안녕하세요. 오늘은 16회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2차 방정식의 풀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일단 먼저 중근이란 용어를 배우려고 합니다. 중근. 중근이 뭘까? 자, 먼저 얘기하자면 중복된 근이에요. 중복된 근. 지금까지 우리가 여러분들 2차 방정식 풀어봤어. 앞에서 풀어봤는데 다 근이 몇 개씩 있었어. 보니까. 뭘 풀면 어떻게 됐어? 이런 거 어떻게 됐어? 이런 거. 이걸 풀어라. 그럼 뭐예요? x는 0. 이게 0이니까 0 또는 또 요거 되는 건 x는 3. 어땠어? 근이? 하나, 둘. 이렇게 근이 두 개씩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근이 하나만 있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자, 중복된 근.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중복되는 거야. 그럼 두 개 중복되는 거 뭐하러 써? 그냥 하나로만 쓰자. 그게 바로 중근이에요. 중근. 자, 중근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봅시다. 자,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는 0을 풀어보려고 해요. 자, 이걸 인수분해해야 돼. 자, 이제 인수분해야. 인수분해 보자. 얘는 2 곱하기 x 곱하기 3 더하기 9는 3의 제곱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죠. x제곱 2 곱하기 3은 6, 마이너스 6x니까 그 다음 9 똑같네. 위아래 식이. 얘는 뭐예요? A제곱 마이너스 2ab 더하기 b제곱이야. 얘는 뭐라고? A제곱 마이너스 2ab 더하기 b제곱 이런 형태예요. 이런 형태. 이런 건 어떻게 나왔었어? 우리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라고 썼잖아요. 그럼 a 자리에 x가 b 자리에 3이 온 거야. 그럼 얘는 위에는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다. 이게 0이란 얘기예요. 자, 제곱은 얘가 몇 번 곱해진 거야? 두 번 곱해진 게 0이란 얘기예요. 이거 쓰면 어떻게 돼? 얘가 0 또는 얘가 0. x-3은 0 또는 x-3은 0. 그래서 x는 3 또는 x는 3. 이렇게 쓰는데 두 개가 어때? 값이 똑같아. 왜 또는 뭐하러 써줘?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쓴다? 그냥 x는 3 이렇게 하나만 쓰면 된다. 자, 이렇게 중복되게 나오는 근을 바로 무슨 근? 중근이라고 한다. 알겠죠? 중복되는 근이 바로 중근이에요. 중근. 자, 그럼 중근은 어떤 식이 나올 때 중근이 될까? 자, 이런 걸 무슨 식이라고 그랬어? 이런 걸 무슨 식이라고 그랬어? 무슨 식?
완전 제곱식이라고 했잖아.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나오고 이게 등호 0 이렇게 되면 이때는 뭐라고 무조건 중근을 갖는다. 중근을 갖는다. 알겠죠? 뭐 예를 들어서 x-2의 제곱은 0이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얘는 x는 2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제를 하나 풀어봅시다. 자, 9x제곱 마이너스 12x 더하기 4는 0이다. 이걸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인수분해 해보자. 3x, 3x, 4는 2, 2. 맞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오면 되겠네. 이렇게 대각선 곱하니까 여기 뭐 나와? 마이너스 6x. 여기도 이렇게 대각선 곱하니까 뭐가 나와? 마이너스 6x. 얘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12x. 얘랑 얘랑 모습이 똑같네요. 인수분해 잘 됐다. 그럼 얘를 쓰면 돼. 어떻게 써? 3x 마이너스 2 또 가로를 했으면 3x 마이너스 또 써야 돼. 또 쓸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제곱을 붙여주고 0이라고 한다. 응, 그냥 제곱을 붙여준다고 인수분해 된 게. 이렇게. 얘는 무슨 식? 완전 제곱식이다. 그럼 얘가 어떤 근을 갖는 거예요? 얘가 0이 되면 되잖아. 얘가 3x 마이너스 2는 0. 그럼 2를 이항하니까 3x는 2. 양변을 3으로 나누면 그냥 분모로 이렇게 넣으면 돼. 그래서 x는 3분의 2가 된다. 얘 역시 중근을 갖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